자, 끓고 있는 육수가 보이죠? 된장찌개 육수에 멸치 육수를 냈고요. 냉장고에 있는 재료 다 넣으면 돼요. 청양고추, 호박, 양파, 자, 두부. 음. 이렇게만 내도 훌륭한 맛있는 된장찌개가 돼요. 뭐 바지락 있으면 바지락 넣고, 뭐 재료가 더 많으면 더 맛있겠지만 일단 있는 재료로 했어요. 맛있겠죠? 좀 불어야겠죠? 좀 더 끓일게요. 호박만 익으면 그냥 대충 끊어도 돼요. 음. 멸치 육수를 냈고요. 된장 한 숟가락, 쌈장 한 숟가락 풀었어요. 괜찮죠? 음, 강아지가 짖고 있죠? 음, 끓고 있어요. 두부. 어, 자, 풀었죠? 자, 여기서 우리 주문 하나 해볼까요? 맛있어지라, 맛있어지라. 평평 맛있어졌겠죠? 자, 이제 조금 더 끓여서 맛있게 밥을 먹겠습니다. 여러분도 맛있게 식사하세요.